자, 그러면 촛대바위까지 한번 걸어서 가보도록 할까요?
응,
참고로 저기 보이는 건 촛대바위가 아닙니다요.
응,
해변가로 해서 갈까요? 잠깐만 돌아가야 되나?
어?
아니, 여기 다리 건너가야 됐던가?
어,
그러면 그쪽으로 가봅시다. 여기 있는 게 관리동이고요. 여기 문제는 한 3분의 1 정도를, 캠핑장의 3분의 1 정도를 앞에 있는 이런 상점들이
응,
해변가 쪽으로 막고 있다는 게 좀 문제가 되죠. <clears throat> 저 문어 봐. 저거 곰치네?
응,
물론 여기서 뭐 먹기, BRD도 있네? 저기 저 BRD 아니야?
응,
<laughs> 저 왜 저거 있는 거야? <laughs> 저거를 끓여주는 거 아니지, 설마. <laughs> 상점 뭐 편의점도 바로 앞에 있고 하니까는 이용하기는 좋긴 한데, view를 막고 있는 건 조금 한적한 느낌은 안 들지, 여기가 보다 보니까.
응,
날씨 괜찮네.
응.
풀렸네, 이제. <clears throat> 뭘 또 공사를 열심히 하고 있냐, 여기 또. 저 뭐야, 뭐 저 다리야? <coughs> 배 모양으로 무슨 다리 만들어 놓은 거야?
응, 그런 거 같은데.
아, 배 저쪽에 수로 쪽 뭐 하는구나.
응.
<coughs> 여기 막 오리들 막 있고 그랬는데 다 어디 갔대요? 저기 두 마리 쟤는 있네. 고양이 있는데?
고양이?
저기.
저기 어디?
저기 뒤에 두 마리네. 세 마리네. 아이고. <laughs> 새끼네.
새끼야?
여기서 키우는 걸 수도 있고.
응.
<laughs> 잘 살아라.
사람을 무서워하네? 무서워하는 사람 많지? 관광객들한테 이쁨 받으려고 하는 걸 하다가,
여기도 있네. 여기도 있네. <laughs> 고양이 섬이네, 여기. 얘들아, 싸우지 마라. <laughs> 어디서 하악질이요. 지나가는 사람이요. 좋네요. 좋아요.
야, 슬리퍼도 신고 있고, 그러나?
에이, 괜찮아. <clears throat> 등산하는 정도는 아니고. 아니, 계단으로 되어 있는데, 뭐, 천천히 올라가면 되지. 촛대바위 전망대인가, 여기가. 가보도록 하죠.
내려갈 때는 안 되거든.
아, 살짝 내려가면 돼, 살살. 돌아가는 길이 있긴 있을 걸, 좀 완만한 대로. 아니야. 아니, 돌아서?
이쪽으로 가서.
<clears throat> 아니, 올라가면 이거 바로야.
응. 응.
그래, 여기 왔음, 캠핑장에 왔는데, 좀 촛대바위를 가봐야지. 촛대바위를 안 가면 안 되지요. 에이씨. <clears throat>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. 여기가 아까 보였던 그 바위고, 이쪽에 이게 촛대바위라고.
야, 여기 사람 아무도, 한 명도 없는 건 처음이네?
어?
일출 때는 좀 있었을라나?
어.
해 떴다고 다 감겨?
그렇지.
집에 갔나? 아하, 좋군요. 좋아요. 짝짝이도 있고요.
근데 그런 건 뭐야?
뭐, 그물.
그물이 왜 저기?
아, 그물이 뭐, <laughs> 떠다니다가 걸렸겠지. 파도에 저기까지 쳤다는 얘기지, 파도가. 누가 가서 걸어왔겠냐, 이렇게 올라와가지고. <laughs>
왜 엄마가 가방처럼 써.
아이고, 어쩔 수 없지. 근데 저거 어떻게 처리할 거야, 저거를. 여기서 보면 일단 안 보이긴 하네.
사람이 와서 저건 또 뭐야?
어디?
거품 같은데?
아.